침착한 심리전으로 벨리네란 카운터 성공.
나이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일 라운드 시작. 저돌적인 돌진과 함께 이어지는 패턴 연기. 하지만 파크에 쉽게 무력화되고 마는 그 왼발 패턴 성공으로 단숨에 유리를 가져가는 니아니. 연어잡기 한 방, 두 방, 허치고 내밀어서 바로 히트 스매시 카운터.
아!
누워있는데 이걸 무리하게 레아를 갈긴다고? 그러나 연어잡기 하단 반응 실패로 일 라운드를 내주게 된다.
아!
이 라운드 시작. 시작하자마자 하단 콤보로 바로 히트를 켜 경기를 유리하게 가져가는 니아니. 잡기 두 번에 너무 내민다는 걸 캐치하고 바로 벨리네란 히트 스매시, 더블 어퍼에 쌍장 히트 대시, 다시 쌍장, 침착하게 전부 막 왼발 패턴으로 일 승 정리.
아!
삼 라운드 시작. 히트 스매시 맞고 바로 개겨보지만
아!
어퍼? 이런 왕딜레이에 역어퍼했으면 왕데미지였는데 개사기 파크돌. 다시 한번 곰나락의 커키 가위바위보 성. 하지만 콤보 실패. 히트 스매시 켜고 매섭게 몰아치는 패턴으로 승리.
아!
사 라운드 시작. 하단 이 연타에 일어나는 상대에게 돌격. 다시 한번 돌격. 너무 하단만 쓰다 막히고 마는 연어잡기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제발 앉아줘 니아니. 연어잡기 원툴로 옥과까지 끌고 가게 된다.
아! 저기 오른손으로 오니까 횡으로 피하자. 왼으로. 오른쪽 횡으로 피하자.
숙명의 마지막 라운드. 하지만 미리 깔아둔 개사기 파크로 역으로 이득. 단숨에 몰아쳐 레아피까지 만들어버린다. 침착하게 히트 스매시는 막았으나 레이지 아츠를 허용.
아! 레아를 쓰실까?
침착한 심리전으로 벨리네란 카운터 성공.
나이스!
대니아 승.
팔 강에서 만나버린 범고래 교주. 시작하자마자 띄우기 실패. 개사기 파크 돌진과 패턴 시도. 하지만 역으로 맞아버린 파크. 내미는 걸 잘 캐치해서 왼발 콤보 성공. 벽광까지. 한 방, 두 방, 세 방. 반격 잡기 허용. 오른잡기 허용.
아.
양손잡기 허용.
아!
다시 한번 양손잡기로 마무리.
자꾸 잡으시네. 오케이, 잡기 쓰신다고요? 알았어요.
이 라운드 시작. 하단 시도해보지만 역으로 딜캐. 어떻게 성공한 그 왼발. 몰아치는 왼발 패턴. 계속 몰아치는 왼발 패턴. 하지만 폴의 파크 판정 때문에 축이 뒤틀리게 돼버리고 히트 인게이저 허용.
아.
망치. 두 방, 세 방. 파크. 또 파크. 큰일 났다. 이 라운드 져버렸다.
아! 미친.
여기서 지면 안 된다 김니야. 왼발 패턴 시도해보지만 파크로 방해. 막 누르다 기를 모아버렸나. 핵이득 히트 인게이저 성공. 돌진 짧다. 침착하게 다 피해주고 하단 패턴 제대로 들어갔다. 여기서 물러날 수 없다. 용포 시도해보지만 우리의 김니야 바로 delay 캐치. 벽광인데 벽 콤보를 모른다. 몰아치는 왼발 패턴에 다급한 폴의 축 비틀기. 저걸 내가 왜 당해주지라는 말이 함축되어.
아.
하지만 또 성공한 왼발 패턴으로 마무리. 제발 이겨라. 하단 시도 막히고 이번엔 뒤땡겨서 어퍼는 막았다. 역시 학습 능력이 어마무시하다. 이걸 기를 모은다고. 가드불가 상태니까 바로 달려가서 제발 커킥 한 번만 쳐줘. 상단 숙여서 잘 막았. 커킥 성공. 몰아치는 왼발 하단 패턴.
하단. 하단 한 번 더. 아,
히트 스매시 카운터 성공.
아.
너무 내밀은 나머지 레이지 아츠 허용.
아니야, 이거 안 죽어. 아, 씨! 아, 그냥 발차기 할걸. 즐, 그래도 즐거우셨죠가 아니라 그냥 너무 즐거웠어. 그래서 아주 행복한 삼 일이었어.